안녕하십니까, 대부도 임소장입니다. 예, 버스 정류장의 근처에 있는, 예, 텃밭도 갖고 있는, 그리고 주차장도 많이 될 수 있는 바로바로 여기는, 예, 대부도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보시면 공용 텃밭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일부 시유지가 있어 가지고요, 거기까지 지금 텃밭으로 쓰는 부분이에요. 상당히 넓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 십 초 거리, 예, 도보 십 초 거리에 있는 집을 보실 건데요. 주차도, 어, 제가 볼 땐 다섯 대 이상, 예, 넉넉하게 될 수 있는 이런 집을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짠! 예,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예, 큰 도로에 다 있다고 시끄럽다고 생각되시죠? 아, 이 도로는요, 이 안쪽에 마을 가는 도로라서요, 차들이 지금 보다시피 조용합니다. 예, 그리고 요즘 아파트 가격들이 상당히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파트 파시고 빨리 전원주택 오시라고 했잖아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아파트 파시고 전원주택으로 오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내부를 보시면요, 알록달록하게 예, 여러 가지 색깔의 정원도 있고요. 그죠? 지금 꽃이 안 폈지만 꽃이 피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정원, 잔디 예, 충분히 잘 되어 있고요. 예, 이쪽 한번 가볼까요? 예, 이쪽을 가보시면 여기도 너무 예쁘게 예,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잔디, 정원들이 예, 잘 꾸며져 있는 예, 여러 가지 나무들이 한꺼번에 같이 있는, 그리고 보너스로 지붕 위에 태양광까지, 그래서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는, 여기는 뭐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주택이다. 그래서 상당히 튼튼합니다. 요즘 신축으로 코로나 때문에 예, 건물 짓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 지은 집들이요, 약 사억 오천에서 뭐 십억까지도 가는데요. 너무 싸게 나온 것 같아 가지고요. 한번 같이 내부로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현관에 들어왔는데요. 예, 신발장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중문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거실도요, 상당히 넓은 크기고요. 어, 우물천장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원래 아트홀이 이쪽에 되어 있어요. 근데 뭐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하셔도 되니까요. 그건 편하신 대로 아트홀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뒤에 보면 테라스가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로 따뜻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분들이요, 집을 고르실 때 단열을 상당히 열심히 잘 봤대요. 근데 집 지으신 분들이 옆에 하고 두 채를 지으셨는데요. 단열이 너무 튼튼해 가지고 에어컨 시공업자가 이렇게 단열이 튼튼한 집이 있냐, 뭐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주방에 왔습니다. 주방에 보니까요, 건조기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장식장 예, 되어 있고, 이제 수납장이 되어 있네요. 장식장도 한센 거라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식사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 방이 있어요. 냉장고를 김치냉장고 두 대 놔두시고 다용도실로 좀 이용하고 계세요. 추후에는 방으로 이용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보시면 냉장고 놓을 자리 충분하고요. 그다음에 싱크대 잘 되어 있고요. 또 옆에도 다용도실이 있어 가지고요. 거기에 세탁기, 뭐 또 수납장 충분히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공용 욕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공용 욕실인데요. 예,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옆에 두 번째 방인데요. 장롱이 하나 있는데요. 이 장롱은 옵션으로 주신다고 하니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들어왔어요. 안방에 보시면요, 침대 자리 있고요. <clears throat> 화장대도 있고요. 그리고 열두 자짜리 장롱이 있어요. 네, 이거는 가져가신다고 하니까요. 여기다가 장롱 놓으시면 충분히 쓰시기에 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욕실 돼 있어 가지고요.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환기창 다 되어 있고요. 어, 모든 방에 창문이 있어 가지고 채광도 좋을 것 같고요. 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상당히 좋죠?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매물 잘 보셨나요? 예, 요 전원주택은요, 아파트형 구조로 단층으로 되어 있어서요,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요. 대부도 초입하고 약 구 점 사 킬로미터로요. 예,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 꼭 한번 현장 확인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매물들은요, 무료 촬영으로 진행되니까요, 연락 주시면 예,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